팡팡TV 팡팡TV 하겠습니다. 히히히. 여기 마이크가 있죠? 마이크로 아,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들리죠? 자, 오늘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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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, 겨, 겨울왕국 알아요? 엘사 알죠? <coughs> 그거 같이 눈사람 만들래 일 화에 나오는 거 있죠? 그거 제가 불, 불러볼 건데 난 이 화랑 일 화만 있는 줄 알고 엄청 걱정했는데 엄마가 삼 화가 생긴대요. 삼 화. 그래서 음, 삼 화 노래는 내가 모르니까 안 하고 <laughs> 그냥 일 화 음, 같이 눈사람 만들래 그냥 이거 그거 부르게 알겠죠? 자, 고! 준비 시작. 같이 눈사람 잠깐만요. 같이 눈사람 만들래 제발 좀 나와봐. 언니를 만날 수 없어. 같이 놀자 제발. 나 혼자 심심해. 그렇게 지냈는데 이젠 아니야. 그 이유를 알고 봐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이제는 뭐 이어도 좋아. 소리가 안 나. 그래 안녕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아니면 자전거 탈래. 이제 나도 직접 나와. 거기다 나와 놀고 있잖아. 조금 있다가 봐. 사실 조금 조금 있다가 봐. 사실 조금 외로워. 텅 빈 하늘에선 시계 숨만 들려. 두두두두 두. 일단 언니 제발 대답 좀 해봐. 모두 다 외로워졌어. 이 장면이 근데 어른이 된 거예요. 음, 용기 내려고 노력 중이야. 제발 좀 나와봐. 문 열어줘. 이젠 둘뿐이야. 언니하고 나 이젠 앞으로 어떡해. 같이 눈사람 만들래. 이제 끝이에요. 자, 팡팡TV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